니 부모 얼굴이 보고 싶다가 도착했습니다. 이 영화는 하타사와 세이고의 동명 희곡을 원작으로 하고 있는데요. 코로나 등 여러 문제들로 개봉이 밀리다가 5년 만에 비로소 상영이 결정되었다고 합니다. 니 부모 얼굴이 보고 싶다는 김지훈 감독님 영화입니다. 김지훈 감독님은 칠광구라는 유명한 실패작이 꼬리표처럼 따라다니고 있는 분이시기도 하죠. 그런데 사실 칠광구를 제외하고 이분의 필모를 쭉 보면요, 우리가 대부분 접한 경험이 있거나 최소한 들어본 적이 있는 영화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목포는 항구다, 화려한 휴가, 타워, 그리고 싱크홀까지. 그러니까 평가가 어떻든 대중들에게 꽤나 각인되는 영화를 지속적으로 연출해오신 감독님인 것이죠. 저는 지금까지 감독님의 영화를 두 편 봤는데요. 화려한 휴가와 싱크홀이 그것입니다. 특히 싱크홀은 개봉한 지 1년도 채 되지 않았기 때문에 기억이 꽤 선명합니다. 썩 좋은 영화는 아니었지만 그렇게 나쁘지도 않았던 범작으로 기억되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영화 속에서 공간이 비유적으로 연출된 측면은 인상 깊게 봤습니다. 사실 이런 공간을 경유하는 특징은 김지훈 감독님 세계의 핵심일 것입니다. 목포는 항구다에서는 목포, 화려한 휴가에서는 울산, 타워에서는 타워, 그리고 싱크홀에서는 싱크홀 때문에 땅 밑으로 가라앉은 주택. 그러니까 헐겁게 말하면 감독님의 영화들은 특정 공간에 고립된 인간들을 다루고 있는 것이죠. 심지어 이러한 공간의 미학은 니 부모 얼굴이 보고 싶다에서도 계속 이어지는데요. 그에 대한 이야기는 뒤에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영화의 내적인 이야기로 들어가겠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저에게 니 부모 얼굴이 보고 싶다는 싱크홀과 마찬가지로 그렇게 좋은 영화로 보이지는 않았습니다. 물론 연출적인 측면에서는 싱크홀 수준 혹은 그보다 더 우수하다고 말할 수도 있겠지만 영화가 품은 태도적 측면에서 문제가 있어 보였거든요. 그런 이유로 니 부모 얼굴이 보고 싶다에 대한 리뷰는 연출의 특징과 비판의 지점 두 가지 갈래로 진행하겠습니다. 인물들의 평면적 배치, 싱크홀과 봉준호의 기생충이 떠오르는 비유적 공간들, 마지막으로 이창동의 시와 대조되는 비판의 지점들에 대한 이야기까지 니 부모 얼굴이 보고 싶다 끝장 리뷰 지금 시작합니다.
지금부터 노를 똑같이 저어야 됩니다. 누구 하나 삐끗하면 다 같이 빠져 죽습니다.
쟤네 아빠 공사장에서 떨어져 뒤졌잖아.
먼저 인물들을 평면적으로 보이게 배치한 장면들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영화가 시작되면 접견 변호사인 강호창이 자신의 고객인 회장을 면회실에서 만나는 장면이 나오는데요. 화면의 좌측에는 회장, 우측에는 호창이 앉아있는 구도를 그들이 있는 자리에서 관객의 방향으로 수평 이동한 곳에 카메라를 위치시키는 방식으로 담아냅니다. 그 결과 자연스럽게 평면적인 화면이 형성되죠. 제 생각에는 카메라의 위치상 면회실은 세트일 수밖에 없을 것이라 추정이 되는데요. 물론 세트가 아닐 수도 있고 세트라고 해도 그러한 선택을 한 여러 이유가 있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에게는 세트를 일부러 만들어서까지 저렇게 찍었다는 사실이 평면적 구도가 영화의 중요한 형식 중 하나이기 때문으로 보이는 거예요. 심지어 이 장면은 영화의 도입부에 나오기까지 하니까요.
이렇게 두 인물을 평면적으로 담아내는 장면은 반복적으로 등장하는데요. 기억나는 대로 쫙 나열해 보겠습니다. 가해자의 부모들이 처음 만나게 되는 자리, 학교의 접견실에서 마주보고 앉은 호창과 지열은 앞서 언급드린 면회실의 회장 호창과 동일한 배치를 보입니다. 아들의 유서가 있다는 사실을 경찰에게 전달하는 순간 건우 엄마와 경찰의 배치, 변호인으로서 아들이 무죄를 입증하고 재판장을 나와 쭈그리고 앉아있는 건우 엄마에게 허리를 숙이는 호창, 모두 동일하게 평면화된 구도를 보이죠. 이러한 형식에는 여러 이유가 있을 것 같습니다. 우선 니 부모 얼굴이 보고 싶다가 희곡 원작, 그러니까 연극을 목적으로 만들어진 각본이기 때문인 것으로 보이는데요. 말하자면 원작의 성격을 영화에 반영하려는 것처럼 보이는 것이죠. 즉 평면적 화면은 관객들로 하여금 영화를 연극처럼 보이게 하는 효과를 내는 것입니다. 한 발 더 밀고 나가 개인적인 관점에서 의미 부여를 좀 해봤는데요. 평면으로 배치되는 두 인물들은 공통적으로 모두 갑을 관계를 갖습니다. 면회실에서의 회장님과 호창의 관계는 당연할 것이고요. 호창과 지열은 점진적으로 그러한 관계가 되어가죠. 건우 엄마와 경찰, 그리고 건우 엄마와 호창 모두 마찬가지입니다. 물론 건우 엄마와 호창의 경우에는 갑을 관계라는 표현보다는 사회적 계급의 차이라고 말하는 게 더욱 적절할 것입니다. 그러니까 두 인물이 마주보는 장면을 평면으로 딱 보여주는 것은 이 영화를 관통하는 핵심인 계급 문제를 보다 직관적으로 보이게 하는 것이죠. 둘의 차이를 명확히 부각시키니까요. 심지어 저는 의식의 흐름이 이렇게까지 나아가더라고요. 땅 위에 모두 수평적으로 서 있는 인간들이지만 사실 우리들 사이에는 보이지 않는 수직적 위계가 존재하지. 다음은 비유적으로 활용되는 공간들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바로 눈에 들어오는 부분부터 짚어볼 텐데요. 영화 속에서 학교가 상당히 고압적이고 기세등등하게 묘사됩니다. 비약을 좀 많이 섞으면 중세의 성처럼 보이기까지 하죠. 아마도 소위 말하는 사회 지도층들의 오만함 같은 것을 공간으로 표현한 것이겠죠. TMI지만 판타지를 한 스푼 머금은 명문 학교의 사회적 배려 대상자 가정의 아이가 유입되는 이야기라는 측면에서는 근작 이상한 나라의 수학자가 떠오르기도 하더라고요. 다음은 조금 더 복잡한 층위에서 공간과 인물의 동선이 결합된 장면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호창이 건우의 스마트폰을 불법으로 열기 위해 전문가를 찾아가는 장면. 호창은 계단을 오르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엘리베이터 좀 만들어 놓지. 저에게는 이 대사가 사회적 계급 차이는 각자가 점유하는 공간의 특징으로도 나타난다는 것을 함의하는 것처럼 보이는 거예요. 다소 직접적으로 말씀드리면 엘리베이터가 없는 저 건물은 상대적으로 사회적 약자들이 많이 거주하고 있을 것인데요. 그런 곳은 대체로 개발이 잘 되지 않은 상태라는 염세적인 표현으로 보이는 것이죠. 호창은 현금을 조달하기 위해 다시 내려옵니다. 그는 밑에서 기다리고 있는 지열에게 현금 있냐고 물어보면서 돈을 받죠. 영화에 묘사되진 않지만 호창은 다시 땀을 뻘뻘 흘리면서 계단을 올라갈 것입니다. 지열은 경찰이 딱지를 떼든 말든 상관없이 밑에서 기다릴 거고요. 그러니까 슬슬 간극이 벌어지기 시작하는 호창과 지열의 위상이 건물을 힘겹게 오르는 호창과 편하게 아래서 대기하는 지열의 상태로 표현되는 것처럼 보이는 것이죠. 사실 영화에서 보면요, 지열은 호창을 가스라이팅 하듯이 슬며시 조종합니다. 자신이 건우의 스마트폰을 찾았으니 내가 올라가서 비밀번호를 풀라고 하기도 하고요. 자신은 돈을 댈 테니 건우 엄마를 만나서 본인의 병원으로 건우를 옮기라는 설득은 내가 해라 라고 지시하기도 하죠. 그리고 호창은 그 얘기를 군소리 없이 따릅니다. 그러니까 애들이 한 명을 서서히 학폭으로 물들게 하는 악행이 부모 간에도 그대로 나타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 관점에서 보면 니 부모 얼굴이 보고 싶다라는 제목이 꽤나 적절해 보이기도 하더라고요. 공간과 인물이 결합된 또 다른 인상 깊은 장면은 건우가 거주하는 아파트 단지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사건의 목격자로 보이는 남지호를 찾기 위해 호창과 지열은 그곳으로 가는데요. 쫓는 자와 쫓기는 자 간의 추격전이 수직, 수평, 동서남북 방향으로 교직합니다. 저에게는 이것이 향후 복잡 다단해지는 이들의 미래의 관계에 대한 예견처럼 보이는 것이죠. 실제로 호창의 상황이 완전히 꼬였다가 다시 풀어지는 실마리를 제공하는 것은 모두 지호를 경유하게 되니 그녀가 거주하는 공간에서 이런 뒤죽박죽의 동선이 나타나는 것은 그럴듯해 보이기도 합니다. 사실 이런 공간을 이용한 연출은 앞서 언급드렸듯 싱크홀에서도 보이던 현상이었는데요. 제가 굳이 싱크홀을 거론하는 이유는 그 영화가 공간을 활용해 표현하고 있는 이야기와 네 부모 얼굴이 보고 싶다의 핵심이 맞닿아 있기 때문입니다. 그 지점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싱크홀의 배경이 되는 주택은 위층에 사는 사람들과 아래층에 사는 사람들 사이에 보이지 않는 계급 차이가 존재하는 것으로 묘사됩니다. 영화에서는 위층에 있는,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조금 더 상황이 나은 사람들은 결국 목숨을 건지게 되고 자신들이 그곳에 있다는 것을 외부에 알릴 수도 있는데 반해 아래에 있던 취약계층 분들은 그저 운명을 받아들일 수밖에 없게 되는 것으로 그려지죠. 그리고 플러스 알파로 이들과는 전혀 무관한 강변 아파트의 신혼집을 구한 another class의 대리가 나오기도 합니다. 이러한 구도는 네 부모 얼굴이 보고 싶다에서도 동일하게 나타납니다. 모든 상황을 통제하는 도지열이라는 완전히 계급 클래스가 신기해 있는 인물이 있고요. 물론 돈과 지위 측면에서 계급 차이가 나기는 하지만 피해자의 부모라는 측면에서 둘 모두 피라미드의 최하층에 있다고 말할 수 있는 호창과 건우 엄마가 대립각을 세우는 구도가 형성되고 있으니까요. 그리고 그곳에서 다시 양지로 나오는 것은 상대적으로 조금 더 상황이 나은 호창이죠. 그러니까 네 부모 얼굴이 보고 싶다는 절대적인 상층부를 빌런으로 규정하고 그와 대결을 벌이는 전통적인 스토리를 따르는 영화가 아닌 것입니다. 마치 봉준호 감독님의 기생충에서 기택가족과 근세가족이 그랬던 것처럼 최악의 상황인 인물과 차악의 상황인 인물 간의 대립을 조명하고 있는 것이죠. 제 생각에 이것은 아마도 감독님의 세계관으로 보이기도 합니다.
선생님이 임시라서 뭘 아직 모르시는 모양인데.
아이고, 우리 송 선생 이렇게 헌신적인 거 학교도 알아줘야 되는데, 어?
제가 편지 받았다니까요. 건우도 우리 학교 학생입니다. 마지막까지.
다음은 네 부모 얼굴이 보고 싶다 해서 아쉬웠던 지점들에 대한 이야기를 드리겠습니다. 그 전에 먼저 양해의 말씀을 드릴 텐데요. 어떤 영화를 비판하게 되면 필연적으로 그 영화를 좋게 보신 분들의 마음을 언짢게 할 수 있을 것이라 생각이 됩니다. 만약 이어지는 제 영상을 보시다가 그러한 지점들이 나오면 영상을 종료하셔도 좋고요. 쟤는 저렇게 생각하나 보다 정도로 너그럽게 넘어가 주셔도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제가 이 영화에 대해 비판하고 싶은 지점들을 쭉 나열해 보겠습니다. 먼저 자극적인 묘사들. 노래방에서 건우를 나체로 세워두는 장면, 소녀의 집까지 찾아가 개줄로 목을 묶고 칼로 손목을 긋는 장면, 심지어 집에서의 시퀀스에서는 건우와 전화통화를 하는 엄마의 모습을 교차 편집까지 하죠.
보는 이들로 하여금 대단한 불편함을 유발케 하는 장면들입니다. 저는 저렇게까지 적나라하게 보여줄 필요가 있는가 싶은 거예요. 물론 이러한 비판에 대해 가장 흔히 할 수 있는 반론은 이것일 것입니다. 사회의 어두운 면을 드러내고 싶었다. 그렇다면 저는 다시 이렇게 재반박하고 싶습니다. 그것이 정말로 진심인가요? 영화는 가해자 부모들을 통해 유머를 발생시킵니다. 그들이 처음 대면할 때 오는 사람마다 학부모를 선생님인 줄 알고 인사를 하는 장면이 반복되죠. 제가 보기에 이것은 순전히 장르적 재미를 위한 유머입니다. 그러니까 의도이든 아니든 가해자들의 학부모에게 유머라는 긍정적인 이미지를 어느 정도 씌우고 있는 것이죠. 또한 앞서 언급드린 스마트폰 보안 해제 시퀀스 중에 이런 장면이 있습니다. 호창과 주열은 중국집에서 짜장면을 먹으며 대기 중에 있는데요. 한 동남아시아인이 스마트폰을 건네며 그들의 억양으로 만원 만원 하며 돈을 요구합니다. 이 장면 역시 장르적 유머를 발생시키죠. 어떻게 말하면 이러한 묘사는 동남아인을 비하하는 표현이라고 할 수도 있을 텐데요. 저는 그것 자체를 딱 각잡고 비판하려는 것은 아니고요. 다만 계급 문제를 다루는 영화에서, 그러니까 인간 사이에 존재하는 수직적 관계라는 세상의 암적 측면을 다루는 영화에서 취할 만한 선택은 아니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영화의 배경이 되는 청소년 학폭 문제는 우리가 심심찮게 뉴스에서 접하면서 전 국민적인 공분을 사기도 하는 민감한 사안입니다. 그런데 언급드린 것처럼 이 영화의 몇몇 지점들을 보면요. 네 부모 얼굴이 보고 싶다는 실제 세계의 비극을 단순히 대중성을 위한 도구로만 쓰고 있구나, 참 진중하지 못하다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더라고요. 이창동 감독님의 시 역시 네 부모 얼굴이 보고 싶다와 유사한 이야기를 하는 영화인데요. 시는 자극적인 장면이 하나도 없이 충분히 인간의 아이러니라는 어둡고 음울한 세계를 진하게 보여주기도 했으니까요. 다음은 송정욱 선생님의 행동 중 이해할 수 없는 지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가해자의 부모들에게 따돌림을 당한 호창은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자신의 아들 한결 역시 피해자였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그는 그러한 얘기를 하면서 정욱을 찾아가 도와달라고 호소하는데요. 정욱은 이렇게 말하면서 그를 외면합니다. 한결이를 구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를 아버님이 차버리신 거예요. 물론 그녀의 분노가 이해되긴 합니다. 그런데 한결 역시 피해자임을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역시 그녀의 제자였음에도 불구하고 건우만을 보호하는 정욱의 행동은 저에게는 선택적 정의로 보이는 거죠. 정규직 등등 모든 것을 포기하고 학생을 구하기 위해 카메라 앞에선 그녀의 이러한 편향적인 선택에 다소 동의하기 힘들더라고요. 네 부모 얼굴이 보고 싶다는 재미면에서만 본다면 재미가 없다고 말하기는 힘든 영화입니다. 어떤 기사를 보니 김지훈 감독님의 최고작이라는 표현도 있더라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특히 영화의 도덕, 태도라는 측면에서 아쉬움이 많이 남는 영화였습니다. 네 부모 얼굴이 보고 싶다에 대한 제 별점은 별 2개 반이고요. 한 줄 평은 다음과 같습니다. 사회적 공분을 일으킨 민감한 소재를 장르를 위해 도구화해버리는 치명적인 가벼움. 지금까지 네 부모 얼굴이 보고 싶다에 대한 헐거운 리뷰였습니다. 제가 100% 확답을 드리지는 못하겠지만 아마도 다음 리뷰는 지금 보여드릴 이 영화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ふみちゃん、なんかいいことあった？
今晩会いたいって言われたの。あの前話してた人に。
私。